보세요. 여기 supply 공급 있습니다. 여기 demand, 예, 수요 있습니다. 여러분 요 수요 공급도 거의 감각적으로 바로 캐치하셔야 돼. 요렇게 하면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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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ply 공급 곡선입니다. 자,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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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and 수요 곡선입니다. 이해한 다음에는 이렇게 마무리로 이렇게 암기 처리, 암기 전략으로 처리해 놓으면 여러모로 좋아요. 자, 여튼 supply가 있고요. 공급이 있고 수요가 있습니다. 둘이 일치하는 지점, 여기 이제 균형 지점이 있죠. 예. 그때 가격이 있고 price. 예. 이렇게 이제 그 일반적인 시장에서 이렇게 형성이 되고 일반적인 재화 서비스 등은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